Sorry, Miss Cool-Headed, my nerves are thinly threaded. My spirit, I confess, is in.
떠버리는 경우가 엄청 많이 나오고 어,
아프리카도 날아가는 이세영도 날아갔었거든요.
이삼 사무칠한 나라
사이에 이세영도 이쪽으로 갑니다. 여전히 박인수 사 위, 이재영 오 위.
느려 빠진 타이밍에 유영혁 선수가 라인 어, 바깥쪽으로 타면서 잘 보고 나갔는데
대형이 사고 났어. 대형이 날려.
아이템 일 경기 팀장전 합니다. 그러면 욕먹은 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 방식 누가 짰는지 말도 안 되는 건데 이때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카트리그 최고의 암흑입니다.
사실 저희 사실 지난 시즌 생각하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넥슨 아레나의 일 층을 제대로 채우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때는 이번 이런 무대를 저희는 아무도 생각도 못했고 사실 이번 시즌 시작할 때도 이렇게 여기에 가득 채운 여러분들의 이 얼굴을 볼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문호준 선수가 부스터를 손해를 조금 많이 봤어요. 많이 본 상황이기 때문에 일 위 내주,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어?
이 결승전의 결과가 기록으로 남거든요. 한 순위라도 입상까지라도 아니면 사 위까지라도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올려야 돼요.
열립니다 문호준 네.
경, 경기 운영이 좋아요, 문호준 선수가 지금.
자, 여기.
전대웅 선수가 라인을 막으면서
박정민 선수가 잡힌다고 해도 조성재 선수가 본인의 실수만 아니라면
않는 것이 주인공 하위권 선수에게 또 중요합니다. 아, 지금 선수는
아, 라인 아!
약간 밀립니다. 이렇게 됩니다.
하필
전대웅!
약간 밀리면 이렇게 돼요.
하필 문호준과
먼저 환상적인 스핀턴을 보여주면서 일 위로 결승 이 라운드 진출한 문호준 선수.
아, 모두가 힘든 시기를 견뎌내고 있는 이공이공 폼. 정말 이 긴 오!
하고 터졌거든요. 뛰었어요.
밀렸어요 이게.
사고의 와!
아, 문호준!
이 경기가 십육 강 정도 됐다면 선수들이 이렇게까지 무리 안 할 텐데 이제는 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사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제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캐스터 성승헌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대겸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오한솔 팀장 같은 경우는 아, 일단은 자, 레드가 역시 이 레인이 되겠습니다.
이 세트 일 라운드는 어, 팀장과 매니저가 달리고 트랙은 고정이죠.
이은택이 가로질러서 이은택 일단 뒤쪽.
어, 근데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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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위험했어요.
어, 둘 다 살았어요. 둘 다 살았어요. 현장에는 음악이 필요 없습니다. 지금 양 선수를 연호하는 그 소리만이 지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저 타워 확인하면 어, 드래프트 드래프트 어.
여기 마지막 마지막 유영 유영
예! 근데 또 몰라요. 몰라요. 마지막에 드래프트까지 드래프트까지 드래프트.
유영 무너져 무너져 아 무너져.
이걸 몇 초입니까? 이거 영 점 영, 영 점 영영오 아닙니까?
영 점 영영오 영 점 영영오 영 점 영영오.
썼는데요. 자, 최영만 선수 하지만 순위 중간보다 오, 살짝 풀렸었는데 최영원 다시 한번 싸움 겁니다.
오, 네, 위험할 뻔했네요.
이렇게
아, 드래프트까지 드래프트 드래프트.
뒤쪽에서 터졌고
누구죠?
아!
오, 무너져! 박정현 선수 여전히 삼 위.
끝나겠네요.
그리고 끝나네요.
끝나겠어요.
이렇게 경기 걸었어요.
끝나요. 마지막 톡톡이까지 바꿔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뉴욕으로 일 라운드가 이렇게
그렇게 톡톡이 가나요? 가야죠, 가야죠.
이제 이제 무너져!
이게 나가.
무너져!
무너집니다. 또 한 번 무너집니다.